며칠 전에 홀푸드 마켓에서 이걸 드디어 사봤거든요. 이 소스가 요즘 핫하잖아요. 트러플 핫소스. 근데 이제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게 하나에 15불, 14불 막 이렇게 해서 살까 말까 하다가 또 막상 사려고 가면은 이 오리지널 맛은 다 나가고 다른 더 매운 버전만 남아있고 막 그래서 못 샀었는데 얼마 전에 갔을 때 이게 딱 하나 남아있길래 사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 먹어보고 있는데 오늘은 피자에 한번 뿌려서 먹어보려고 감튀랑도 같이 먹어보려고 여기 좀 뿌려놨거든요. 이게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소스가 되게 달달하고 매콤한데 매운 것도 많이 맵지 않고 킥이 있는 정도고 트러플 향이 되게 심하지 않게 근데 또 적당히 느껴질 만큼 딱 적당히 나가지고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빠 여기 찍어 먹어 진짜 맛있다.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이 감튀랑 잘 어울린다.
피자도 안 찍어 먹자.
진짜 맛있는데? 아니, 감튀랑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 어떤 사람이 먹어본 사람이.
음,
어제 이거를 짜파구리 컵라면 나온 거 그거 끓여가지고 먹을 때 짜파구리가 맛이 좀 심심하길래 이것도 뿌려갖고 비벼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 조합도 좋더라고요. 기존 우리가 아는 핫소스, 제일 흔한 피자집에서 주는 핫소스보다는 좀 농도가 좀 진한 편이고 피자랑은 좀 묻히네 맛이, 그지?
음. 피자가 세.
맞아.
어딜 가나 이거 다 뿌려 먹어도 돼. 이 치킨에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 치킨 샌드위치.
아, 그 야채 좀 넣을까? 우리가 위로? 아니면 그냥 사실 이거는 야채가 없는 게 매력이긴 한가?
따로 먹자. 먹고 따로 먹어. 그치. 뿌려줘봐 여기. 요거가. 됐어. 와, 진짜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와,
신세계야?
와, 진짜 맛있어. 다른 메뉴가 됐어. 이게 한 입 할 때마다 뿌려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단점이 있다. 우리 이걸 너무 빨리 먹는다. <laughs>
그러니까. 너무 비싸. 가격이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
음, 음.
오늘은 야식으로 순대를 먹을 건데 순대에다가 이걸 찍어 먹어볼 거예요. 요즘 한국에서 이게 되게 핫하더라고요. 유퀴즈에 나온 김치 시즈닝. 궁금해서 저희도 아마존에 주문해봤거든요. 그때 유퀴즈 나오고 한참 유퀴즈 나왔을 때 아마존에 품절돼가지고 며칠 또 몇 주 기다리니까 입고가 다시 돼서 사봤거든요. 요 순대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며칠 전에 이거를 그냥 한번 먹어보려고 미역국에 밥 말아 먹으면서 얘를 한번 뿌려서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순대에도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구운 계란에도 찍어 먹어볼 거예요. 요거거든요. 그 파우더가. 이렇게. 이게 얘만 딱 이렇게 손으로 찍어 먹어보면 고춧가루 맛이 많이 나는 라면 스프 맛? 약간 그런 맛인데 라면 스프보다는 좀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이제 자꾸자꾸 더 땡기는 맛? 그런 맛이 있어서 이런 약간 맵지 않은 이런 국물 요리 같은 거 먹을 때 뿌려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금 방금도 제가 김치가 옆에 있긴 하지만 그거랑은 또 다른 약간 감칠맛? 이렇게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처음 먹을 때는 아 뭐지? 그냥 고춧가루 맛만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싶었는데 먹을수록 진짜 땡기는 매운맛. 짜장라면 먹을 때 고춧가루 뿌려서 많이들 드시잖아요. 짜장면 먹을 때도 그렇고 그거 대신에 이거 뿌리면 진짜 감칠맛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고춧가루는 이건 이제 고춧가루 플러스 다른 시즈닝들이 막 들어가 있는 거니까 완전 맛있어요. 그러죠? 맛있어. 뿌려 먹으니까 매콤해. 약간 맵달해져. 해외에서 느끼한 음식에 여기저기 뿌려 먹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써져 있는 멘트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전 세계 어디서나 매운 감칠맛이 필요할 때 뿌려 먹기 딱 좋은 그런 시즈닝 같아요. 해외여행 갈 때, 지금은 어차피 못 다니지만 갈 때 요거 진짜 하나 들고 다니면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한국 음식 구하기 힘든 해외 사시는 분들도.
저는 아마 다 먹어도 또 하나 사지 않을까? 근데 양이 많아가지고 다 먹기까지 꽤 걸릴 것 같아요. 많이 뿌려 먹었는데도 아직 많이 남아서. 어쨌든 이것도 추천입니다.